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끼아입니다. 영상 업로드 주기가 매우 늦었던 점 죄송합니다. 여러가지 일로 좀 바빴어요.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자, 오늘은 오랜만에 게임 후기를 남겨보려고 해요. 바로 플레이스테이션 5판 콘코드를 가지고 왔어요. 아무래도 FPS는 키보드 마우스로 게임을 하는 게 압도적으로 편하긴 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 퍼스트 파티 쪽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플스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말이라도 많았으면은 이슈화가 되었겠지만 심각하게도 아무도 관심이 없는 게임이라 지금 파이어워크 스튜디오는 좀 눈물을 흘릴 것 같은데 콘코드는 놀랍게도 재미가 있는 게임이에요. 오히려 재미가 없었다면은 그게 더 이상하죠. PVP, FPS 쪽이 재미가 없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타격감은 좋아요. 여기저기 쏘고 터트리고 하는 맛은 정말 좋은 편입니다. 한글 풀더빙에다가 한글화도 잘 된 편이라 이거 하나는 정말 최고로 칭찬을 하고 싶어요.
여기는 노스스타 차원로 프리거너 414에서 송신 중이다.
그래픽은 정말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특별하지는 않아요. 자, 칭찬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우리는 프리거너 함께 별 하늘을 질주하는
저의 불만사항을 말할 겁니다. 방금 전에 이제 그래픽이 좋다고 했었잖아요. 좋기는 한데 그래픽이 좋아서 심각한 문제가 두 가지가 생겨요. PS5 버전 콘코드는 좋은 그래픽을 보여주기 위해서 시야각이랑 프레임을 희생했습니다. 시야각 조절 옵션이랑 120프레임 옵션이 없어요. 추후에 추가를 해줄지는 모르겠는데 멀티플레이 게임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빠진 게임은 정말 오랜만에 보거든요. 거의 플스4에서나 봤을 법한 그런 옵션 세팅인데 진짜 옵션 칸에 가면은 모션 블러 빼고 아무것도 없어요. 시야각은 진짜 한 체감상 한 75도, 80도 막 이런데 프레임도 60프레임 고정이니까 전체적인 게임 플레이가 너무 답답하다고 느껴져요. 이게 좀 큰 문제인데 에이펙스 같은 경우에는 시야각을 110도, 프레임은 120까지 설정이 가능해요. 콜옵도 프레임과 시야각 조정이 가능하고 경쟁작인 오버워치는 시야각은 없지만 120프레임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멀미가 덜해요. 요즘 나오는 FPS 게임 대부분은 시야각 옵션과 120프레임 옵션이 있는데 모든 캐릭터가 기본적으로 회피기인 대쉬가 있고 더블 점프, 트리플 점프를 하면서 날아다니는데 조작에서 답답함을 느낀다라. 돈을 내고 하는 멀티플레이 게임에서 이런 식의 최악의 편의성을 느낄 줄은 몰랐어요. 이 사람들은 최근에 나온 FPS 타이틀을 이 플스로 안 해본 게 분명합니다. 뭐 120프레임은 그렇다 쳐도 시야각이 보장된 상태에서 60프레임만 고정을 잘 했어도 충분하게 할만할 텐데 시야각은 조절이 안되고 60프레임이라도 잘 고정하면은 좀 덜 할 텐데 이 폭발 이펙트랑 연막이 동시에 터지면은 이제 프레임 드랍이 생길 정도로 지금 시점에서는 퍼포먼스가 안정적이지 못해요. 만약에 추후에 시야각이랑 프레임을 열어준다고 해도 지금 최적화를 보자면은 네이티브 해상도가 아니라 가변 해상도로 프레임을 열어줄 텐데 거기에 시야각까지 넓히면은 프레임은 프레임대로 막 날뛰면서 드랍이 심할 거고 100프레임 고정도 힘들 것이며 해상도가 가변까지 됐을 때는 말 그대로 눈앞에 보이는 모든 이미지가 끊기면서 뿌옇게 박살이 나겠죠. 전체적으로 플레이스테이션 5 최적화는 매우 부족해 보이고 PC를 타겟팅으로 한 게임으로밖에 안 보여요. 플레이스테이션 퍼스트 파티로 만들어진 작품이 리드 플랫폼이 PC라는 이야기예요. 이 세상에나 이게 말이 돼?
이 전체적으로 게임 플레이는 평범하고 그래픽도 평범하게 좋고 맵이 다양한 것도 아니고 5시간짜리 싱글 플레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스토리는 그냥 컷신 조금이랑 문서 쪼가리로 풀어요. 세상에나. 캐릭터가 많은 것도 아니고 꼴랑 20명이 다예요. 하다못해 캐릭터라도 독특하고 호감상이면은 그래도 좀 꾸역꾸역 할텐데 이거는 캐릭터성이 개성이 아니라 그냥 특이점만 보이거든요. 이거 오버워치는커녕 에이펙스 로바랑 뭐 패스파인더 뭐 이런 애들 선에서 모두 정리가 가능한 수준이고 거의 7년 전에 나온 팔라딘스보다 못한 캐릭터 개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팔라딘스도 Concord 같은 캐릭터가 분명 있어요. 있는데 모든 캐릭터가 막 독특하게 생긴 게 아니라 보석들 사이에 있는 자연산 진주 마냥 막 하나씩 껴있어서 팔라딘스에서는 좀 유니크해 보이기라도 하거든요. 근데 콩코드는 자연산 진주가 아니라 이 양식으로 찍어낸 진주들만 주구장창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자연산 진주의 가치는 있을까요? 이거 없다고 봅니다. 이 0과 1로 이루어진 데이터 쪼가리를 44,000원이나 내고 게임을 하는데 왜 이런 서비스를 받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은 이게 참 얼탱이가 없어요. 제가 이제 콩코드를 기다리면서 구매를 한 건 PS 진영에서 메인으로 밀어주는 단독 FPS 콘텐츠가 되기를 바라면서 구매를 한 거예요. 다른 플랫폼이 아니라 플스에서만 느낄 수 있는 재미를 찾기 위해서요. 하지만 이제 PC까지 무리하게 확장을 하면서 발매를 해서 막상 이 플레이스테이션 최적화는 이상하고 퍼스트 파티를 믿고 구매를 한 결과가 이거라뇨. 도대체 어디서 다른 게임들을 내팽겨치고 콩코드를 한 이유가 있을까요? 헤일로의 멀티플레이 아성을 넘보고 싶으면은 차라리 뭐 킬존을 리메이크 하든가, 콩코드가 이게 솔직하게 성공할까라는 게 의구심이 트레일러만 봐도 나오는데 마이크로소프트가 헤일로랑 뭐 오버워치, 콜옵까지 손에 쥐고 있어서 뭐 급하게 출시한 건 알겠어요. 알겠는데 우리가 원하는 재미는 이런 식의 보여주기식 무한 공장 돌리기 복제품이 아니라 상업적으로 개성 넘치고 잘 만들어진 게임이 하고 싶은 거예요. 누구나 나의 작고 소중한 게임을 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멀티플레이 게임은 유행에 정말 민감합니다. 모두가 현재 유행을 하고 이슈가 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하는 게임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왜 고일대로 고여서 현재는 사장되는 장르인 hyper FPS인지, 그리고 왜 특이점만 느껴지는 외관의 캐릭터만 만들어 놓고 기본적인 편의성도 제공을 안 하는지, 왜 신규 유저 접근성을 최악으로 해놓은 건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진짜. 이런 연속된 최악의 선택 덕분에 사람들이 게임을 안 하니까 매칭이 8분이 넘어갈 때가 있어요. 세상에나. 이 8분이 넘어가면 큐가 끊긴다. 심지어 오랜만에 플레이스테이션 에센셜 그 월정액을 1년치를 긁었어요. 그거 긁고 나서 이거 패키지까지 예약 구매를 했는데 이게 드디어 플스 진영에서 대박나는 PVP가 나온 건가 했는데 결과는 처참했고, 하다못해 출시 시기라도 빨리 나오든가 2020년 플레이스테이션 5 런칭 타이틀 그때쯤 나왔어도 모자랐을 판에 이런 게임이 기기 출시가 4년이 다 돼가는 지금 이 순간에 요상한 퀄리티로 게임을 출시를 했는데 정말 답답해서 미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산 이유는 플레이스테이션을 아끼고 사랑해서 산 거예요. 단순하게 게임만 하고 싶어서 이걸 산 게 아니라 이 PS 진영이 조금이라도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걸 산 거예요. 플레이에 매료되고 계속 끌리는 작품이 보고 싶은 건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앞으로 뒤에 나올 작품들을 제가 사고 싶을까요? 저는 이 게임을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추천을 못하겠어요. 플스 독점작으로서의 가치는 전혀 없고요. 절대로 플레이스테이션을 배려해서 만들어진 게임이 아니에요. 그냥 PC 버전을 콘솔로 포팅한 것 같은 퀄리티입니다. 차라리 오버워치를 하세요. 120프레임 지원에다가 매력 넘치는 캐릭터가 훨씬 많습니다. 심지어 거기는 무료예요. 콘코드는 이 PS 버전에서 1년 내로 PSN 결제 시 무료로 할 수 있는 무료 게임으로 변하거나 아니면 월간 게임 보너스로 넣어주는 쩌리 게임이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하고 싶은 분들은 한 1년 정도만 기다려보세요. 배틀필드 2042가 하도 안 팔려가지고 1년 조금 뒤에 월간 PS 플러스로 게임이 들어온 적이 있었거든요. 1년만 기다려보세요. 자, 전체적인 총평. 평범한 재미, 평범한 그래픽, 평범한 캐릭터, 불편한 접근성. 저의 게임 점수는 70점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이 오버워치는 90점, 발로란트는 85점, 에이펙스는 80점짜리 게임이에요. 개인적으로 콘코드는 최악의 멀티플레이 게임 중 하나로 꼽고 싶어요. 이상 영상을 마치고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